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귀한 이 아침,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전을 사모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 이 하루를 시작하도록 저희들에게 귀한 믿음도 건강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에 인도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도 많이 있사오니 체휼하지 마시고 긍휼히 여겨 주셔서 오늘도 우리 학생들에게는 하늘의 지혜를 열어주시고 저들의 심장에는 선한 양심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걸음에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 정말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고 저들에게 축복이 되는 귀한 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한 시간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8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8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저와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시고 또 앞에 있죠. 같이요. 시작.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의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꾼들이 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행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 길로 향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사무엘상 13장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1절부터 마지막 23절까지 다 봉독하고 또 같이 나누면 더 좋았는데 시간 관계상 이제 중간에 사무엘상 13장의 중간에 하이라이트 부분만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13장의 말씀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정말로 유명한 그런 그 말씀의 내용이죠. 사울이 왕이 되고 난 후에 얼마 안 있다가 위기를 겪게 돼요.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이제 쳐들어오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앞에서 이 블레셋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앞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그 상황, 그런 어떤 일들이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한 30대, 20대 후반, 30대 그때쯤에 유행했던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그 이 노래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제 불러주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 노래에서 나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이제 라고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모습 또는 시대를 이제 한탄하는 이제 그런 그 이 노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렇게 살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을 때가 있죠. 아, 참 나 바보 같네. 아, 참 나 바보 같은 짓을 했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어떤 행동이라든지 자신의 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면서 우리가 나 참 바보같이, 나 참 바보 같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누군가 옆에서 친구나 아니면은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선생님이나 또 옆에서 또 그러는 소리였죠. 아, 바보 아니야? 뭐 이제 이런 어떤 그 소리를 들을 때가 있죠. 오늘 저는 13장을 보면서 사울왕이 참 바보 아니야? 라는 그런 그 생각을 해보게 돼요. 참 바보 같다. 뻔한 건데, 이게 분명한 건데 왜 사울왕이 이렇게 행동했을까? 내가 만약에 사울왕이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만약에 정말 사울이었다고 한다면 나도 이랬었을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 장담하지 못하는 것은 나도 그럴 수 있었다라는 거죠. 나도 그 상황, 그 형편이 되어지면은 내 마음, 내 생각, 내 가슴이 사울보다 더 쫄아들었을 것 같아요. 더 겁을 먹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사울보다도 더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았을까? 사울이 어떤 바보 같은 짓을 했을까요? 오늘 13장에 보면은 사울은 왕이에요. 그렇죠? 근데 물론 자기 백성을 지켜주고 그 나라를 구하고 싶고 이 마음이 간절하죠. 이 마음이 앞섰죠. 그럼에도 본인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분명히 구분했어야 돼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자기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사울왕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마음이 앞서고 그리고 백성을 지키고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그런 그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사울이 행하게 되는 바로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같이 읽지 않았지만은 우리가 6절에 보면은 오늘 그런 어떤 내용들이 나와요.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이 왔으면은 지금 적군이 쳐들어왔고 했으면은 이제 싸워야 되는 상황인데 얼마나 정말로 얼마나 이렇게 두려움이 있었는지 이들이 싸울 생각은 않고 다 숨었어요. 다 숨었어요. 근데 왜 숨었느냐면은 그 앞에 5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냐면은 블레셋 어떤 이 블레셋 군대들의 그 크기를 표현해주고 있어요. 병거가 3만, 마병 6천, 그리고 블레셋 백성은 바닷가에 모래알 같이 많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의 그 마병 또 병거 그 군사들 이 모습을 보고 두려웠던 거지요. 무서웠던 거지요. 그리고 또 사울도 그러한 백성들, 그러한 블레셋 군대의 그런 그 모습을 보면서 사울도 두렵고 급한 마음이 앞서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급할수록 돌아가라. 또 이런 또 얘기도 있죠. 급하게 먹는 밥이 체한다 라는 그런 말들이 있죠. 여러분들 무슨 얘기예요? 아무리 다급하고 아무리 급해도 정신 바짝 차리고 내가 해야 될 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해가라는 거예요. 급하다고 해서 급하다는 이유로 모든 절차를, 과정을 무시해버리고 그 절박함 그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게 되죠. 과정과 절차를 무시하고 어떤 그 결과를 얻으려고 한다고 한다면은 그 결과물은 어떻게 되나요? 내 손에 안 잡히죠. 잡힌다 한들 금방 사라져버려요. 금방 무너져버려요. 왜요? 그 결과를 버티게 해줄 수 있는 그 과정과 절차라고 하는 그 기본이 없기 때문에.
오늘 사울왕은 바로 그런 어떤 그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원하죠? 이번 체육대회에서 우리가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원하죠? 물론 기량도 뛰어나지만 갖고 있는 우리의 실력, 기량도 뛰어나야 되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예요? 그러기 위해서 그 과정, 그 절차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가 그 어떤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은 요즘에 막 핫하게 이렇게 뜨는 유튜브가 있는데, 그 동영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손흥민 선수가 아주 그 귀한 상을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그 아버지가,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손흥민 선수를 훈련을 시켰던 그런 내용들이, 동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그렇게 유명한, 그리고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할 수 있었던 비결을 한마디로 말한다고 한다면은 모든 훈련들을 그 아버지가 가르쳐주고 아버지가 지시하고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말하는 모든 훈련들을 그 어린 나이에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들을 다 극복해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물이 그 득점왕이라고 하는 그 결과로 나와. 그 이야기의 동영상들이 많아요. 어떤 과정, 절차, 이 모습. 오늘 사울은 그 과정과 절차를 무시해버리고 급하다라고 하는, 위급하다고 하는 그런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왕이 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약속했던 사무엘 선지자가 오질 않는 거예요. 백성들은 두려워서 두려워하고 있고 무서워하고 있고, 그리고 그 막강한 블레셋 군대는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고, 나가서 뭐라도 해봐야 되는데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으니 나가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울 왕이 사무엘을 기다리다가 자기가 사무엘 선지자가 해야 될 그 제사를, 드려야 될 그 제사를 사울 왕이 드리는 거예요.
뭐 그런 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뭐 누가 한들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고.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뭐 누가 돼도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대통령 누가 돼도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고. 여러분들 그렇진 않죠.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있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이곳에 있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저는 가장 중요한 이 청소년 시기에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이유가 바로 그건 거예요. 과정과 절차를, 하나님의 말씀 위에 토대가 되어져 있는 그 과정과 절차를 잘 감당함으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사회에 나가, 이 세계에 나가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성장하기 위해서 이곳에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목사님, 그거는 들어올 때, 학교 들어올 때 생각, 그 입장. 여기서는 지금 학교 다니다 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아니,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한다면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원통해요. 아니, 얼마나 바보 같아요. 여러분들 부모, 엄마, 아버지 다 떨어져서 좋은 집, 좋은 환경 다 버리고 여기 와서 뭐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정말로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과정과 절차, 다시 말하면 기본 신앙, 인성, 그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갖추고 또 그 과정들을 밟음으로 인해서 정말 빛나는 그런 이 별들이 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사야 41장에서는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겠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겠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겠다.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꼭 붙들어 주겠다. 블레셋 앞에서든 또 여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 이거는 위기다라고 하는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거기에 대한 우리 여러분들의 그 역할, 그 모습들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우리 GVCS 학생으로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른 친구들이 다 그런다고 해서 나도 그렇게, 세상이 그렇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나도 그렇게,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가 그게 아니잖아요. 다른 친구들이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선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몸에 익혀야 될 좋은 선한 것들을 우리가 우리의 생활, 우리의 삶 속에 담는 그 훈련들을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모습 가지고 나갔을 때에 그 빛나는 별과 같은 우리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또 하나는 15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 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가량이라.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두렵고 겁을 먹다 보니까 다 곳곳으로 이제 헤어지는 거예요. 이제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사무엘이 왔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왔어요. 그건 이제 사울을 책망하는 거죠. 당신 지금 무슨 짓 한 거냐고. 그래서 당신 약속한 시간에 안 와서 급한 마음에 내가 대신 제사를 드렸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울 왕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참 안타깝다. 당신은 이 일로 인해서 더 길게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는데, 근데 당신은 이제는 끝났다. 하나님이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자 한다. 사무엘이 이제 그 사울 왕에게 이야기를 하죠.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다 들었는지 어쩌는지 하간 모르지만 그 상황에서 백성들이 무리를 지어 곳곳으로 흩어져 버려요. 사울을 떠나서. 그러고 나서 사울이 자기 주변에 있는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까 600명가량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600명가량이 남았다라는 거죠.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은 말 그대로 숫자는 숫자에 불과하다. 숫자는 물론 정확하죠. 숫자는 정확해요. 수는 정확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숫자는 정확하지만 진실하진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숫자는 정확하지만 숫자가 틀릴 때 많잖아요. 진실하진 않아요. 그리고 그 숫자가 그 모든 것을 다 표현해 주지는 않아요. 오늘 보니까 600명가량 블레셋 군대와 비교해 보면은 뭐 잽도 안 되죠. 비교할 수도 없어요. 저는 오늘 우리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보는 게 다가 아니고 내가 듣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대부분 보면은 내가 보는 거, 내가 듣는 것에 의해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결심들이 흔들리는 경우들을 많이 봐요. 분명하게 우리에게는 뭔가 중심이 있고 뭔가 줏대가 있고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누가 옆에서 좀 뭐 말하면은 거기에 내 마음이 흔들리고 내 생각이 흔들려 버리는. 지금 전쟁에서 숫자 중요하죠. 절대적인 거죠. 절대적인 거예요. 숫자로 봤을 때는. 근데 여러분들, 이 숫자는 우리에게 진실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 숫자에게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이 대목에서 생각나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그 영화 명량에 보면은 그 이순신 장군이 그 유명한 말을 하잖아요. 신에게는 아직도 몇 명의 군사요? 200명의 군사가 남았습니다. 뭐 그 외치는 소리가 있잖아요. 마지막 정말로 그 싸움에서 200명밖에 남지 않았지만 나는 우리 신에게는 아직도 200명의 군사가 남았습니다라고는 가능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성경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1장에 보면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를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들어서 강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오늘 새벽 예배 나온 이 숫자가 의미는 없어요.
작은 사람, 작은 인원, 연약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실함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 어떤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저와 우리 여러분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친구들보다 뭔가 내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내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내가 뭔가 연약한 것 같지만, 오늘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와 있는 여러분들의 이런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이 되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들, 이제 사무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로 향합니까? 다윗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사울에 비하면은 정말 보잘것없어요. 사울에 비하면은 정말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보잘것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과 이 선지자 사무엘의 마음과 그 걸음은 오늘 여기 있는 우리 여러분들과 같은 다윗에게로 향하고 있다라는 사실. 오늘 이 아침에 그런 하나님의 마음과 그 걸음들이 오늘 우리 아침에 있는 우리 여러분들을 향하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귀한 시간을 주셨고, 오늘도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면서 바보 같은 내 삶, 후회하는 내 삶이 이 하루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 안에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오늘도 후회 없이, 오늘도 정말로 억울함 없이, 오늘도 아픔이 없이 기쁨과 감사로 이 살아가는 또 살아내는 귀하고 복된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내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모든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을 참고 견디며 이곳에서 연단받고 있는 우리 귀한 학생들, 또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 있는 우리 이 학생들 기억하여 주시고, 다윗에게 향했던 하나님의 마음과 그 생각과 그 뜻이 오늘 이 아침에 앉아있는 우리 귀한 학생들을 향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 걸음, 그 거룩한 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소원들을 이루시고 응답하여 주시옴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들 돌아가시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가.